이제 제삼십 기 주민 저 우리 장수문화대학이 구월부터 이제 개강을 했습니다. 그래서 십 주간의 이제 진행 과정이 있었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저희들이 대면 수업은 못하고 유튜브라든지 이런 걸로 이제 강의를 했습니다. 지금 사회적 거리 이 점 오 단계가 지지난주부터 일 단계를 이제 하향됨으로 인해서 오늘 이제 신정 삼동도 주 장수문화대학을 오늘 대면 수업으로 이제 진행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아무쪼록 어르신들이 이렇게 밝은 모습, 좋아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저도 상당히 마음이 좋고요. 어르신들 앞으로도 남은 일정 동안 열심히 그 수업에 참여하셔갖고 우리 어르신들 운동 열심히 하시고 항상 수업 열심히 참여하셔서 코로나 극복에 위험 요소에 없도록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반대로 어, 예. 자, 고개 왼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넷. 앞으로 걸어. 뛰어.
걷는다.
뒤로
눈물
오른발 앞에. 오, 왼, 오, 걸어요. 아, 자, 좋다. 둘, 셋.